실버타운의 장단점. 실버타운의 장점. 안전하고 편리한 주거 환경. 응급호출 시스템, 방지 턱 제거, 미끄럼 방지 바닥 등 고령자 친화 설계. 24시간 경비, 의료간호 스태프 상주. 고급형일수록 의료 서비스 강화. 생활 서비스 제공. 식사, 세탁, 청소, 통원 차량, 문화 프로그램 등 편의 서비스 포함. 일부는 헬스, 수영장, 도서관 등 커뮤니티 시설도 갖춤. 사회적 고립 완화. 또래 입주민들과 교류, 취미 모임, 여행 프로그램 참여 가능. 노인 우울증 예방 및 정서 안정에 도움. 건강관리 용이. 정기 건강검진, 간호사 순회, 제약관리 등 의료 연계 서비스. 응급상황 시 즉각 대응 가능. 생활비 예측 가능. 월 관리비 서비스비가 정해져 있어 지출 관리가 쉬움. 실버타운의 단점. 비용 부담. 초기 입주금과 월 관리비가 상당히 높은 편. 고급형은 입주금이 수억 원, 월 관리비 수십만에서 수백만 원 이상. 자유도 제약. 주거 규칙이 존재, 반려동물, 늦은 귀가, 장기 여행 제한 등. 개인 생활 패턴을 맞춰야 하는 경우 있음. 의료시설 한계. 응급 대응은 가능하지만 장기 요양이 필요한 경우 요양병원으로 옮겨야 함. 중증 질환 대응은 한계가 있음. 심리적 적응 문제. 친구 가족과 떨어져 지내면서 외로움이 생길 수 있음. 폐쇄적 커뮤니티에 적응 못하는 경우도 있음. 입주 기준. 건강 상태, 연령, 재정 조건 등 입주 심사가 까다로운 곳도 있음. 정리. 적합한 경우 자녀와 따로 살고 싶지만 안전 편의사회 교류를 원하며 일정 수준의 재정 여력이 있는 경우. 부적합한 경우 활동적이고 자유로운 생활을 유지하고 싶거나 장기 요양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은 경우.